자, 상용로그 소단원 확인 문제 풀어볼게요. 1번부터 차근차근. 자, 다음 값을 구하시오. 로그 1. 로그 1은 당연히 0이죠. 그리고 로그 10. 자, 로그 10은 여기 10이 생략이 돼 있다 그랬어요. 상용로그 구하는 거니까. 그래서 얘는 1이 되는 거고, 얘는 로그 몇 분의 1000분의 1이네. 1000분의 1은 로그 10의 세제곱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이거죠. 근데 여기 10 생략돼 있으니까 그대로 3 써주면 되는 거고, 얘는 로그 100 루트 그러니까 자, 얘 10의 제곱, 얘는 10의 2분의 1 제곱 해서 10에 통분해주면은 4 해서 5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얘는 로그 이렇게 되는데 여기 10 생략돼 있으니까 그대로 2분의 5 적어주면 돼요. 그리고 얘는 상용로그표 이용하라 그랬으니까 상용로그표 보면서 한번 볼게요. 자, 로그 2.54, 2.54 니까 얘죠? 0.4048. 그리고 3번부터 풀게요. 3번 5.0, 5.08이죠? 8은 이쪽. 그래서 여기 있네요. 그래서 0.7059가 되는 거고, 자, 얘는 3.14, 3.14 그러니까 여기, 그래서 4, 0.4969. 그리고 7.17, 7.1에 7. 그래서 여기 있죠. 얘는 0.8555 해서 이렇게 써주면 돼요. 그리고 3번. 3번은 로그 얘가 이거임을 이용하여 값을 구하는 거죠. 그럼 구해볼게요. 자, 324 없죠. 그러면은 얘를 로그 324를 3.24 이걸 이용해서 풀어주는 거예요. 그럼 얘랑 얘랑 똑같죠? 똑같으니까 로그 3.24 더하기 로그 100, 100은 10의 제곱이죠. 그러면은 얘 로그 3.24는 0.5105 더하기 얘는 여기 10 생략돼 있고 2 해주면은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거의 정답은 2.5105가 돼요. 그리고 2번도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은 로그 3.24에 곱하기 100분의 1 요거니까 얘는 10의 마이너스 2제곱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얘도 로그 3.24 더하기 로그 10의 요거니까 3.24 0.5105에다가 빼기 2 해주는 거죠. 그러면은 2에다가 0.5105를 빼는 거니까 5, 9, 8, 4, 1 이렇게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1.4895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3번은 여기 제곱 있는 거 앞으로 끄집어내주고 32.4 없으니까 3.24 곱하기 10 이렇게 나타내 줄게요. 그러면 2 로그 3.24 더하기 로그 10이 되죠. 이렇게. 자, 로그 10은 1이고 얘는 0.5105라 그랬어요. 이렇게. 그러면은 얘는 2 곱하기 1.5105니까 32, 0, 3.
1 이렇게 되죠. 그래서 3.0210. 자, 0 이거는 지금 로그니까 생략해주면 안 돼요. 그리고 얘는 로그 1 냈다가 빼기 로그 32.4니까 3.24 에다가 10 곱한 거랑 같죠? 그래서 자, 로그 1은 0이죠? 그래서 신경 안 써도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로그 3.24에다가 더하기 로그 10 가로 이렇게 해주면 돼요. 그러면 얘는 0.5105에다가 플러스 1이니까 1.5105에 마이너스만 붙여주면 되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1.5105 해서 이렇게 해주면 돼요. 그리고 4번은 이거를 이용하여 얘를 만족시키는 n의 값을 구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먼저 로그 n 있죠? 로그 n을 4 더하기 0.9112 이렇게 만들어 줄 거예요. 그러면은 자, 0.9112 얘가 뭐라 그랬어요? 요거라 그랬죠. 그래서 4 더하기 로그 8.15 이렇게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4는 로그 10에 4로 만들어 줄 수 있죠. 그러면은 얘랑 얘랑 로그끼리 이렇게 곱하면 되죠? 그러면은 얘는 지금 로그 하나, 둘, 셋, 넷 곱하기 8.15 이거니까 8.15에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죠? 그럼 이렇게 되니까 로그 n 값이 81,500 해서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상용 로그표 이용해서 풀어주는 거죠. 자, 이거는 요거의 값을 구한 거래요. 그래서 쭉쭉쭉쭉 나타내가지고 가는 지금 여기는 자, 68.4는 요거에다가 10을 곱하면은 요거 나오죠? 그러면은 로그 10은 1이고, 그리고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상용 로그표 보면은 여기 0.6117을 구하는 거예요. 0.6117, 0.611, 여기 있다. 0.6117 여기 있죠? 이렇게 되고 올라가면은 9니까 4.09가 돼요. 그래서 단은 4.09 해서 이거의 답은 4.09가 되죠. 공학용 계산기 이용해서 이거 풀면 되는데 이거는 나중에 한번 해보고 혼자 한번 비교를 해봐요.